들었어요. 와, 어? 넓어졌네요? 네. 음. 정의. 이상장 <laughs> 정리도 하고 네. 아직 아직 연속이 아직 이면서요. 위에도 채워야 되고 네. 요 <laughs> 아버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영천 소문을 묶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 <laughs> 여러분 힙스탑 <퓨터> 5살에 <모서리 웃음> 이서율 5살입니다 <모서리입니다. 웃음> 네 박수현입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 영천목탁의 진석입니다 영찬목탁의 진들 대구 분들이세요? 네 그렇죠 대구에서 나... 영주가 만들어진 거구나 네 <laughs> 아, <영주가> 지금 <laughs> 작업하고 있는 아 금강저 목걸이로서 와 이걸, 이걸 목걸이로 한다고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인트로에례 네, 아, 하나 시켜야 돼요. 인트로 이렇게 <목소리도> 김치볶음밥 같은거 이름, 이름 알려줘요 이름. 천하 천화 트 버터. 뭐첫트 뭐요? 천화 첫트 버터. 천화 첫트 버터? 저민은 저민인데 베지터블 저민. 저민. 잡채 같은 건가요? 네 아, 약간 볶음국수 같은데. 음. 국수도 평소하다 되게 많은 거 같아. 음. 어때요? 맛있죠. 음. 그 음. 떴다. 한번 다 뭔가 도 이. 뭔가 느낌이 있는데. <laughs> 오늘은 느껴가지고, 진짜. 아, 진기 아, 아, 아까 전에 막 빨간 도지 있었잖아. 아, 음, 음. 매운 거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뭐, <laughs> 아이고, 절론? 아이고, 그냥 건강, 건강합시다. 하나, 둘, 셋. 건강합시다. 건강합시다. 아, 네. 이렇게 모임을 조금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한번 만나요. 너무 좋죠. 이 모임 이름 뭐예요? 그건 한번 구상을 해보죠. 아, 연락드리겠습니다. 네 들어가세요 어, 여기는 대구입니다. 오늘 영천에 가서 진석 씨를 만나고 또 대구로 넘어와서 스타 보살 두 보살님들을 만났어요. 불교라는 공통점으로 만나게 된 사람들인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불교나 아니면 필요한 것들이 뭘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. 그게 오호비라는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이 표출이 됐으면 좋겠고 궁극적으로는 아이고 절론이나 오호비가 불교에 계 있는 젊은 사람들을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. 뭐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활동을 하면서 그런 플랫폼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조금 해보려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마 내일 이 브랜드 개발 여행이라고 명칭을 한이 여행이 끝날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그 공통적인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아이디어도 나오고 모두. 건강하고 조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! <목소리> 세계문화유산 해인사 고려 대장경 환전. <목소리>